어이? 뱅어돔이 올라오네. 수온이 와이구라야. 뱅어돔이 올라와 거기서? 망상어하고. 어허. 오늘 학꽁치 잡으러 왔는데 수심, 이야, 오늘 또 뱅어돔을 또 해야 되나? 아, 헷갈리네. 오늘이 12월 28일인데 학꽁치 잡으러 나왔는데 첫 입질에 뱅어돔이 잡혔어요. 그래서 오늘 또 뭐가 또 잡아야 될지 헷갈리네요. 지금 학꽁치는 아직 모이지를 않고 있고, 수심 내가 지금 1.5m 정도밖에 안 줬는데 뱅어돔이 올라왔어요. 수온이 그 정도로 높다는 얘기인데 한 이틀 뱅어돔이 안 잡히다가 오늘 올라오는 거 보니까 또 무슨 일인지 하여튼 지각 변동이 많습니다. 가져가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어휴. 에헤이, 두 마리가 올라오네. 두 마리가. 이런 것도 있네. 하나는 학꽁치, 하나는 뱅어돔. 이야, 이거 뭐, 야, 이거 참, 이 뱅어돔 바늘을 걸지 않고 이 학꽁치 바늘로 하니까 참 희한하게 물리네.
에? 희한하게 물려. 이거 학꽁치는 이거 너무 자라서 이거 뭐 안 되겠어. 좀 있어야 큰 게 올라오겠지. 학꽁치가 두 마리 걸렸네요. 학꽁치가. 아, 사이즈가 조금 됩니다. 오늘. 야, 이거 뭐. 자, 두 마리가 나란히 오고 있습니다. 가지치기에 쬐다 쬐어. 오케이. 자, 두 마리 잡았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으이샤. 아이, 뭐야, 이거. 이거 또 자리돔. 자리돔이에요, 자리돔. 아, 학꽁치가 올라옵니다. 학꽁치가 요동을 치면서, 어이구, 어이구. 자, 학꽁치를 한 마리 잡았어요. 어이구. 야, 모처럼 뱅어돔이 하나 올라오네. 어이구. 으이샤, 으이샤, 샤. 어이구. 수온이. 아, 이제 조금 따셔지나. 아, 또 뱅어돔 한 마리 잡기 힘드네. 자, 어휴, 이 겨울에 뱅어돔 잡기가 힘드네요. 아, 또 한겨울 뱅어돔 잡기가 좀 힘드네요. 그래도 잡습니다. 자, 뭘, 어휴.
한 마리 걸었는데 뭐지? 어이? 뱅어돔 두 마리가. 오호. 어야야야. 집에 갈라 하는데 이 학꽁치 바늘에 뱅어돔이 두 마리가. 어이, 어이, 어이. 이야, 오늘 최고 큰 뱅어돔이네. 어찌 된 거야 이거? 오호. 야, 한 마리 또 올라옵니다. 그렇지, 뱅어돔이요. 오호, 이거 집에도 못 가게 만드네. 이 집에 가야 되는데 이 뱅어돔이 자꾸 잡히면 안 되는데. 어이, 학꽁치 잡으러 왔다가 뱅어돔을 잡고, 뱅어돔 잡으러 왔다가 학꽁치 잡고. 이거 큰일 났네. 아이고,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진짜 마지막입니다. 아, 이거 마지막 마지막 하면서 자꾸 잡히니까 가도 오도 못하고 자꾸 하네. 이거 큰일 났네. 어두워지기 전에 빨리 가야 돼요. 자, 이제 마지막 캐스팅입니다. 이제 마지막. 자, 밑밥도 땡 없어요. 없어. 자, 마지막 다 주고 청소를 깨끗이 하고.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 캐스팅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캐스팅. 어이사. 자, 됐어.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제 저 찌가 잘 보이지가 않네요. 이제 어두워져서. 자, 마지막 한 번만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못 잡아도 갑니다.